혼밥도 느낌있게 드셔야죠. 혼느 긴팔입니다. 오늘은 동탄 스타즈 프리미어 호텔 20층에 위치한 삼면이 바다를 방문했어요. 다양한 제철 해산물을 활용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해산물 전문 식당이 되겠습니다. 아파트만 보이긴 하지만 20층이라 바깥으로 보이는 view가 아주 좋았고요. 호텔에 위치한 만큼 내부 인테리어가 아주 깔끔하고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생선회와 구이와 같은 다양한 해산물 메뉴가 있었는데 가격이 저렴하진 않았습니다. 점심 메뉴도 따로 있었는데 가격이 저렴하진 않더라고요. 계절 스페셜 메뉴로 생대구 정식이 있었는데 수육, 찜, 지리, 튀김에 밥까지 나오는데 이게 오히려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더라고요. 어쨌든 대방어회와 생대구 정식을 먼저 시켰습니다. 먼저 밑반찬과 에피타이저가 나오는데 설 연휴라 그런지 매생이 굴 떡국을 주시더라고요. 너무 맛있게 먹어서 한 살 제대로 먹었습니다. 각종 쌈채소도 정갈하게 나왔고요. 이 대방어회가 나왔는데 플레이팅이 아주 깔끔하고 맛있어 보입니다. 뱃살과 등살, 가마살이 나왔고요. 방어로 초밥을 만들어 주셨는데 방어는 토치로 지지고 레몬 zest를 뿌려서 기름지면서도 상큼한 게 아주 맛있었습니다. 대구 수육이 나왔는데 대구 고니가 눈에 띄고요. 배추와 미나리 안쪽에 대구살 수육이 들어있었습니다. 폰즈 소스에 찍어서 먹으니까 아주 맛있었는데 대구가 신선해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대구 밑간이 안 돼 있더라고요. 자극적이지도 않고 먹고 난 뒤에는 입이 깔끔했습니다. 양념이 돼 있는 대구찜도 나왔는데 이것도 역시 대구 자체에 밑간이 안 되어 있어서 그런지 확 맛있진 않았는데 나중에 입은 깔끔했습니다. 공깃밥도 나오는데 밥그릇도 아주 정갈한 느낌이네요. 대구는 역시 지리죠. 비린 계열의 생선이 아니라 지리로 주문을 했습니다. 꼬리도 굉장히 크죠. 국물도 아주 맛있었습니다. 조금 남아있는 음식을 작은 그릇에다가 옮겨주시는 센스도 아주 감사하더라고요. 같이 드시기 좋을 것 같다며 회무침을 갖다 주셨는데 이것도 역시 감사했습니다. 대구 마지막 코스인 대구 튀김이 나왔는데요. 튀김조차 간이 슴슴해서 직접 만드신 것 같은 마요네즈 소스를 기대했는데 소스조차 슴슴하더라고요. 먹은 뒤에 입은 깔끔했습니다. 튀김 먹은 김에 갈치튀김을 하나 더 시켰습니다. 칼처럼 생긴 칼치, 이 통갈치 가시를 다 발라서 통으로 튀겨서 나오는데 이게 다 들어가는 튀김기가 있는 게 더 신기하더라고요. 맛은 평범했는데 비주얼이 아주 멋있었고 남은 튀김은 소스와 함께 포장해 주셨습니다. 가격이 저렴하진 않지만 기분 좋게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동탄에 있는 분들은 한 번쯤 가볼 만한 것 같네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맛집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혼느!